녹슨 건 더 맛있고. <laughs> 이걸로 정했다.
뽀삐 정글. 저게 1분 20초에 위 와드. 와드. 나 2렙 복갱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렙에 복갱 바위게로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 대회처럼 아니면 그 마이크 가능하신 분 3명 그 마이크 키 잠깐만, 그 음성 켜지나 이거? 나 마이크 안, 제 말 안 들리죠?
아, 들리세요? <clears throat>
아, 내 말 안 들리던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들려요. 여기 와드 하는 거 맞죠? 위에.
네네, 거기 맞아요.
형, 여기다 와드 하는 거 맞죠? 네. 여기 위에, 예.
아, 그니까 이게 아프리카로 들리는 것 같은데 저거.
네. 빠질게요, 미드. 와드하고.
아프리카로 게임 안에서 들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초록색 좋은데. 쥐도 새도 모르게.
오, 왔어, 왔어.
네.
조심하시고 손대지 마. <laughs>
나이스 샷. 야, 둘 다 2렙 복갱이야?
와우! 숨어 있는지 몰랐지? <laughs> 그걸 혼자 다 먹을 거야. <laughs> 잘 인간 바로 역병의 근원이야. 샌드위치를 내놔.
체력 조금이라도 깎으면은 이득이니까.
접근 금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마이크는 좀 이따 하자. 이거 마이크 설정되면은.
가만히 있어. 난 눈 사이가 멀어서 조준하기 힘들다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라인 탈락! 우리 topline은 바꾸자.
시궁창에 살짝 담가서 햇빛에 말리면 오오 완벽하겠어.
top은 바꿔야겠다. 아니 무슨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문도로 버티기만 하려고 그래 지금, 어? top은 바꾸죠. 우리가 지금 필요한 사람이 문도로 버티기 똥쟁이가 필요한 게 아니지.
하수도를 따라가면 우리 집이 나오.
아니 이거를 무슨 다리우스한테 뺏겨. 이거를
초록색 좋은데.
뽀삐한테 뺏기는 것도 아니고 다리우스한테 씨 바이게를.
벼로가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라인 똥쟁이요? 안 돼요. 1인분 가능한 사람만 받습니다.
고마울 것까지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살짝 움직여볼까?
똥쟁이 받을 거면은 후원을 해야지.
캐슬 떨어뜨릴 일도 없을걸. 그 동 내 거라고.
우리 후원한 사람만 똥쟁이가 가능한데
<laughs>
안 수고하는 사람들은 잘해야지.
누구야? 날 따라오는 게. <laughs> 여기도 저기도 <laughs> 내 압도적인 악취. <laughs>
돈 존나 밝히네. 내가 듀오를 할 이유가 없잖아. 내가 자원봉사할 이유가 없잖니.
무슨 꿍꿍이가 분명해. 자, 내 냄새를 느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올리비아님 안녕하세요.
<laughs> 잡았다, 이놈. 그거 잘 안 시킬 거야. <laughs> 나누어 먹어. 누가? 왜?
어디
나이스!
움직여볼까? 안녕! <laughs> 우와하하, 좋아, 좋다고. 초록색, 좋은데?
바로 북갱 가자, 이거.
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자꾸 자꾸 북갱감.
내 거야.
오케이. 채굴해, 채굴해.
왜 이 식물들은 썩질 않는 거지? 뭐라, 내가 뭘 밟은 거지? 쥐도 새도 모르게.
오, 미니언 개많어, 미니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뽀삐탑. 그래도 문도 아이템은 가기 쉽겠다. 상대 오레이디 조합이라.
독 썩은 달걀처럼 잘 숙성됐군.
오레이디. 문도 그래도 방템만 올리면 되니까.
말도 투명한 액체처럼 믿을 게 못 되지. 그냥 막 쏘면 되지. 축주는 모르겠고. 이도 저기도 내 압도적인 악취. <laughs>
아, 뭐야, 뭐야, 왜 맞아?
참을 수가 없어.
야, 이씨, 기한 탔어야 되는데, 이거.
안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기한 타줬어야 되는데.
살 아이고. 우와하하, 좋아, 좋다고. 내가 진짜 씹고 뜯고 찌르고 꿰뚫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슬슬 움직여볼까?
아, 뭔가 난입 좋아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오, 본라인 좋아요.
쥐도 새도 모르게.
문도도 나름 잘 버티고 있어 지금.
더블 킬.
왜 이 식물들은 썩질 않는 거지? 벼루가 가자.
갈리오 come on come on.
살가 내가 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입 트위치 생존에 올인한 트위치. 어? 그 뭐지?
나누어 먹어.
그 저거 데미지 안 들어간 거지.
왜?
이동기에 안 들어왔지 데미지 저거.
시궁창에 살짝 담가서 햇빛에 맞으면 완벽하겠어. 그거 잘 안 시공창 맛 좀 봐라. 먹을 걸 내놔. 초록색 좋은데?
도저히 막을
나이스!
내가 왔다!
야, 우리 본라인 벌써 여기까지 왔어. 뭐야 뭐야 뭐야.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 구린내만 더하면 딱이겠는.
적을
상대방이 조합이 올AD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닌자 신발 신어야 돼요. 그 닌자 신발 안 신으면 나 제드궁에도 한 방에 죽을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드궁 한 방 다이라서 닌자 신발 공속 버리더라도.
까꿍!
오, 문도 잘 버티고 있어.
<laughs> 자, 내 냄새를 느껴라.
야, 문도님도 처음에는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잘 버티네.
이건
반반 메타 잘하고 있네.
보고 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laughs>
아, 자동 벽궁 시스템 당했다. 아, 자동으로 벽궁 줬어, 거리. 상대 all AD.
그걸 혼자 다 먹을 거야.
타워에 숫자 써있는 게 그 칸수 남은 거네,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내 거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네 거가 곧 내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공창조 죽음을 선사하지.
트위치 정글은 미드나 서폿이 뭔가 좀 향로드에 드는 챔피언이면 좀 잘 맞죠. 뭔가 우리 조합에서는 좀 트위치 정글이 좋은 건 아니고, 그러니까 크게 뭐 장점이 뭐 있는 건 아니고.
맑고 투명한 액체 따위 이렇게 못 되지.
와, 씨, 역시 제드. 아, 제드는 안 된다. 뭔가 무섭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는 내가 잘 커도 카운터네.
더블 킬.
아이씨, 잘 컸는데 카운터야 이거.
하수도를 따라가면 우리 집이 나오지. 구멍 투성이로 만들어주지. 맛있는 치즈처럼 말이야.
초록색 좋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합이 무서워.
곰팡이도 맛있지.
뭔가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트위치를.
초록색 좋은데. 발밑 조심하시지.
아니 때문에 치속보다 이거 생존 올인한 거예요.
떨어뜨릴 일도 없을 것.
그러니까 나 혼자서 살려면은, 그러니까 혼자서 생존하기, 나홀로 생존하기 그 특성.
고마울 것까지야. 어라, 내가 뭘 밟은 거지? 여기, 여기, 저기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눈이 부셔 맞추기 어렵잖아.
더블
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슬슬
안돼! 나이스! 터졌다, 터졌다. 한 명 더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700원. 그래도 상대 오레이디라서 존버하면은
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나?
루시안이 너무 망했다. 루시안 18분에 60개.
새도 모르게.
미드도 60개.
바깥 세상 공기 참을 수가 없어.
야, 우리 CS 너무 안 좋은데.
내가 왔다! 하하! 고마울 것까지야. 누구야? 날 따라오는. 벼룩아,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슬슬 움직여볼까?
가자, 가자.
와우! 숨어있는지 몰라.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꽁꽁 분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뼈가 뭉그러지겠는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딱 죽을 만큼 아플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긁혀서! 아!
제압되었습니다.
긁혀버렸네. 죽었다, 이 새끼들. 나 돈 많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살아있고. 너네 죽었어, 이제. 23에 22. 갈리오, 얼건 갈려나?
좋아, 좋다고. 그거 잘 안 시킬 거야. <laughs> 바깥 세상 공기는 참을 수가 없어. 가까이 오면 깨물어드리지. 내 썩은 화살 맛 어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꿍! 바로 나야! 내가 쐈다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떨어질 일도 할 수 없을까? 그 상처에 명균을 심어드리지.
아, 아까워.
눈이 어렵다.
안녕! 잡았다, 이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금살금. 어호라, 내 걸 밟은 거지? 조금 무너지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볼까?
따셋!
뭐 있는지 몰랐지?
나이스!
쥐도 새도 모르게.
오, 집 가면 수호천사 나온다, 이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는 컨텐츠가 우리 그 시청자 듀오라서 티어 올리면 듀오가 안 돼요. 멸망전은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고, 뭐 멸망전 때문에 안 올리는 건 아니고
인사는 했다. 여기도 저기도 <laughs> 내 압도적인 악취.
시청자 듀오 하려고 안 올리는 거지.
<laughs>
마지막은 무한의 대검 가야 되나? 루시안 레드 먹었지. 윈레드 먹었지 저거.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고.
난입 뭔가 나쁘지 않아. 그니까 우리가 만약에 룰루가 있으면 난입 안 되는 것도 좋아요. 우리가 룰루나 누군가 나한테 막 걸어주고 막 그러고 그러면은
내 냄새를 느껴라.
데미지 올인 박는 것도 좋은데.
뭐가? 누가? 왜? 살금 먹을 걸 내놔라. 초록색 좋은데.
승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 혼자 다 먹을 거야.
벽공각 안 보이지?
고마울 것까지야. 그냥 막 쏘면 되지. 조주는
아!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맑고 투명한 액체.
야, 새끼야, 시즈모드야. 남자는 움직이지 않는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남자는 뚝심이다. 움직이지 않는다.
그 상처에 역기는 내 냄새를 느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남자는 숙심이야. 움직이지 않는다. 남자는 숙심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뭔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개빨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죽을 뻔. 와. 아, 뭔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데미지를 보면은, 야, 38,900. 38,900이 난입이 몇 초 걸렸냐? 총 활성화 24번. 24번의 난입이 활성화가 됐어.